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 일인데요. 와, 오늘 월스트리트 정말 정신없었습니다.
네, 완전 롤러코스터였죠?
미국 중앙은행 의장, 그러니까 연준 의장이 해임될 수도 있다 이런 소문 하나에 시장이 그냥 곤두박질 쳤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상 최고치까지 막 치솟고.
네, 맞아요. 정말 보기 드문 변동성이었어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으실 텐데요. 오늘 시장을 뒤흔든 이 핵심 이슈들, 연준 의장 해임설부터 저기 양자 컴퓨팅 소식, 또 기업 실적까지 이게 다 뭘 의미하는 건지 당신을 위해 저희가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 복잡한 상황들 왜 벌어졌고 또 앞으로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시작은 그거였죠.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연준 의장을 해임하려고 한다. 뭐 이런 보도가 나온 거예요.
네, 의원들이랑 논의했다, 서한까지 준비했다 이런 구체적인 내용까지 나오면서 시장이 즉각 반응했죠.
맞아요. 주가는 떨어지고 그 변동성 지수 있잖아요. VIX, 공포지수라고도 하는.
네네, 브이아이엑스요.
그게 십구 점 오까지 확 치솟더라고요. 국채 시장도 뭐 엄청 흔들렸고요.
그렇죠. 그런데 또 반전이 있었죠. 백악관에서 아니다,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부인하고 오히려 파월 의장을 지지한다고 딱 발표하니까요.
그러니까요. 시장이 갑자기 돌아서서 에스앤피 오백은 결국 상승 마감하고 나스닥 백은 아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해버렸어요. 이 극적인 반전, 좀 어리둥절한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게 왜 이렇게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했는지 그 핵심에는 역시 연준의 독립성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 원칙이요?
네. 연준의 임무는 물가 안정시키고 고용을 최대로 늘리는 거지 정치적인 요구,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이 금리 내려서 국가부채 이자 좀 줄여보자 이런다고 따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그 부채 이자, 금리 일 퍼센트 피 내리면 연 삼천억 달러 아낄 수 있다 이런 언급을 했었죠.
네, 바로 그 점이 문제입니다. 이게 자칫하면 연준이 정부 재정 부담을 덜어주려고 통화 정책을 쓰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 소위 재정 종속 우려를 낳을 수 있거든요.
아, 재정 종속이요?
네, 그렇게 되면 연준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그러면 역설적이게도 장기 국채 금리는 오히려 올라갈 수가 있어요. 신뢰가 없으니까요. 경제 전반에 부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국채 수익률 곡선이 좀 이상했군요. 단기 금리는 내리는데 장기 금리는 오르는 그 뒤틀린 steepening이라는 현상이요.
정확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안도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 불안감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실제로 백악관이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측 시장 같은 데서는 여전히 파월 의장이 임기 전에 물러날 가능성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더라고요.
아, 여전히요. 그 불안감이 완전히 가신 건 아니네요.
그런 셈이죠.
근데 이런 정치적인 소음이 막 시장을 뒤흔드는 와중에도 기술 쪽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소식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양자 컴퓨팅 기업이죠. 리게티 컴퓨팅, RGTI.
네, RGTI. 주가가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나 폭등했어요.
이건 뭐 그냥 기대감인가요? 아니면 진짜 뭔가 있는 건가요?
아, 이건 확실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리게티가 아주 중요한 기술적 진전을 발표했거든요.
기술적 진전이요?
네. 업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multi-chip 양자 컴퓨터 시연에 성공했고 또 오류율을 크게 낮춰서 정확도를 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고 밝혔어요.
와, 구십구 점 오 퍼센트요? 거의 완벽에 가까운데요?
그렇죠. 이게 곧 나올 삼십육 큐비트 시스템 관련 성과라고 하는데요. 큐비트는 아시다시피 양자 컴퓨터의 기본 정보 처리 단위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연말까지는 백 큐비트 시스템 출시를 목표로 한다고 하니까 시장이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죠.
이야, 양자 컴퓨팅이 진짜 이제 뭔가 손에 잡히는 성과를 내기 시작하는 건가요?
뭐 맥킨지 같은 데서는 양자 컴퓨팅 시장이 이천삼십 년대 중반쯤 가면 일조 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조 원이 훌쩍 넘는 규모로 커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천조 원이요. 엄청나네요.
물론 리게티가 아직은 연구개발 단계고 본격적인 상업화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시각도 있습니다만 오늘 발표는 분명히 큰 진전이라고 봐야 합니다. 다음 달 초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그때 상업화 계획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내놓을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정말 주목되는 소식이네요. 기술주 소식과 함께 다른 기업들 실적 발표도 있었잖아요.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좀 엇갈리는 모습이었어요. 골드만삭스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은행들은 오히려 시장 변동성 덕분에 트레이딩 수익이 예상보다 잘 나와서 좋은 실적을 냈고요.
아, 변동성이 오히려 기회가 됐군요.
그렇죠. 그리고 존슨앤존슨도 견조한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산업용 부동산 기업 프롤로지스 같은 경우는 무역 문제나 노동 문제 때문에 좀 신중한 전망을 내놨고요. 장 끝나고 실적 발표한 유나이티드 항공도 다음 분기 가이던스가 시장 기대는 조금 못 미쳤습니다.
그렇군요. 일부는 좋았지만 전반적으로는 약간 조심스러운 분위기도 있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섹터별로 온도차가 좀 있었죠.
자, 그럼 오늘 하루를 정리해보면 정말 예상치 못한 정치적 변수가 시장을 강타했지만 그 밑바탕에는 또 양자 컴퓨팅 같은 미래 기술에 대한 어떤 기대감, 그리고 또 기업들의 현실적인 성적표가 이렇게 공존했던 하루였습니다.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앞으로 우리는 뭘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
오늘 시장이 보여준 건 연준 같은 아주 핵심적인 기관에 정치적인 간섭이 들어오려고 할 때 시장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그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그렇죠.
당장은 좀 가라앉았지만 이 연준 관련 정치적 상황 변화는 당분간 계속 주시해야 할 변수고요. 동시에 그 기저에 있는 실제 경제 상황을 봐야겠죠.
내일 발표될 소매 판매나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지표들 중요하고요.
아, 경제 지표 발표가 있군요.
네, 그리고 앞으로 나올 넷플릭스, 지이, 펩시 같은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를 통해서 실제 경제의 건강 상태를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결국 이 정책 불확실성이라는 안개와 실제 경제 그리고 기업의 펀더멘털 사이에서 시장이 어떻게 균형을 찾아갈지 그 줄다리기가 당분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정책 불확실성과 펀더멘털 사이의 줄다리기 중요하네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 건 정치적인 바람이 시장 심리를 정말 순식간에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던져봐야 할 질문은 이거겠죠. 워싱턴에서 벌어지는 이런 단기적인 드라마와 그 다른 한편에서 우리의 미래를 실제로 만들어가고 있는 어떤 기술 혁신이나 경제 펀더멘털 사이에서 과연 우리는 어디에 더 무게를 둬야 하는가?
아, 생각해볼 문제네요.
이제 정치 리스크는 그냥 배경 소음이 아니라 기업 가치나 경제 전망을 평가하는 방식 자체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투자 전략에 반영해야 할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보셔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셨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죠.